아, 오늘의 생존일기 쓰겠습니다. 어제 감기 때문에 병원에 갔다 왔어요. 병원에 갔다 와서 약 삼 일치 줘갖고 어, 두 번 먹었나? 한 번, 두 번, 세 번 먹은 것 같아요. 아까 여, 아침 여섯 시에. 어제 놀라운 토요일인가? 영웅이 나오는 거 보고 보고 약 먹어서 그냥 잔 것 같아요. 자가지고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약 먹었어. 어? 바깥이! 바깥 장난 아니다. 어, 안개가. 우와. 우와. 어! 안 보여. 우와, 이거 뭐 몇십 년 전에 내가, 몇십 년 전? 그 우리 아들이 저 대학 다닐 때. 어디 서해안 고속도로? 아니. 와. 와, 이거 뭐 몇 미터야? 십 미터 앞도 안 보이는데? 오, 안개가 엄청 꼈네요? 오, 오, 안개 낀 거 진짜 오래간만에 보네. 거의 굉장히 많이 꼈네. 어, 오, 많이 꼈습니다. 커피 마실, 맛이 날래나? 잘 모르겠네. 감기가 걸려갖고 뭐. 아주 완전히 낫지 않았어요. 어머머, 이거 뭐. 어, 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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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완전히 낫지 않았습니다. 시끄럽지만, 뭐, 커피 미리 끓어야 되기 때문에. 어, 자, 됐습니다. 커피를 한 잔 마셔요. 어제, 아, 묵 남은 거 어제 다 해치웠네. 그 어제, 저 뭐야, 돈가스 산 거. 그것도 다 먹어치웠습니다. 돈가스 산 것도 다 먹어치워. 뭐야, 묵 남은 것도 다 먹어치워. 어. 내가 아, 오늘 육개장 할 거야, 오늘. 내 육개장 하려고 무도 사왔어요. 무 사고, 대파. 대파가 삼천 원이나 하더라고요. 무 사고, 대파 사고, 여러분, 고사리랑 사놓은 게 있어. 그래서 여기다 일단 여기 좀 마셔야겠다. 음. 그러려고 어제 대파 샀었네. 육개장 만들려고. 사놓은 게 있어갖고, 어? 아니, 갈비탕, 갈비탕인가? 그거 홈쇼핑에서 사놓은 게 있는데.
그걸로 그걸로 갈비탕 하려고 고기를 안 산, 안 샀어요. 그게 좀 꽤 있어가지고 벌써 커피를 안 넣네. 커피를 넣어야 됩니다. 아, 아유, 아니 무슨 물을 먹었는데 트림을 하고 있어. 아, 아주 약간 서늘하다 이런 생각이 들면 감기가 들리는 것 같아. 조심해야 돼. 그래서 물 다 먹고 내가 커피를 넣은 거 맞아? 잘 모르겠네. 뜨거운 물을 넣으면 되니까. 음, 아유, 그 방을 온도를 갖다가 한 삼십육 도로 해놓고 잤더니, 음, 뜨끈뜨끈하고 뭐 좋네. 맨날 삼십사 도, 삼십오 도 하다가 그래서 이거를 먹어야지. 홍삼을 먹고, 그럼 또 잊어버려. 안 먹으면. 그래갖고 오늘은 이따 육개장 만들 때, 어, 생존일기 이를 쓰겠습니다. <laughs> 아, 내가 저방에 뭘 찾으러 갔었는데 잊어버렸네. 아니, 찾으러 가갖고 찾으러 가서 잊어버렸어. 오늘은 오늘의 생존, 어, 땅콩버터 좀 남았네. 저 베란다에 좀 갖다 놓고. 아, 앞이 안 보여서 오늘은 공부가 좀 될려나? 아, 페이지 한 장 넘기는데, 페이지 한 장 넘기는데 한 이, 삼 일은 가. 참 진짜 단어도 몇 개 되지도 않는데 이, 삼 일은 가. 어, 이걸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 입고 감기가 걸렸기 때문에 입어야 돼. 그래서 이걸 입어줄까? 더 따뜻한 걸 입을까? 이것만 입겠습니다. 바깥에 날씨가 어떤지 잘 모르겠네. 어, 이것만 입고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 나가서 오늘 생존일기는 이렇게 간단하게 쓰고.